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육십팔 세 된 남자분 사주를 한번 풀어볼 건데요. 아, 이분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사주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주는 그 인월에 태어난 정축일주죠. 우리가 보면은 항상 그 사주는 그 우리가 용신을 찾아야 된다. 그 용신도 그 팔자용신 전구월령이라고 그런 식으로 항상 월지와 월지에서 투출된 기운, 그것을 우리가 용신으로 삼는다. 이걸 여러분들이 항시 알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우리가 뭐 억부용신이니 통관용신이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용신을 찾다 보면은 용신을 그 제대로 못 찾아요. 그래서 억하고 부하고 우리가 그런 것들은 좋은 작용이지만 그것이 용신이 될 수는 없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됩니다. 뭐 우리가 신강하면은 그 재관이 용신이 되고, 그 다음에 신약하면 인비가 용신이다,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은 사주가 제대로 안 풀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가 그 자평진전에 나와 있는 것처럼 팔자용신 전구월령, 근데 그게 이제 서라고 선생이 그 뭐 다섯 가지 용신으로 나누는 바람에 용신이 이상하게 변질이 됐는데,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항상 그 원안은 그렇게 그 팔자 용신 전구월령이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 월지의 지장간, 그러면 무병갑이죠. 그래서 이 그 지지는 지금 목생화 해가지고 정인격입니다. 정인. 정인격인데 여기서 투출된 기운이 무엇인가를 봐야 됩니다. 이 무병갑 중에서 투출된 기운이 있으면은 비견이나 겁재를 빼고 그 기운이 용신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무토가 용신이 됐으면은 상관이 용신이 되는 거고요. 그 갑목이 용신이 됐, 투출됐으면은 우리가 그 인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이 사주는 천간에 투출된 기, 그 용신이 없습니다. 그러면은 이 월지를 중심으로 해서 봅니다. 그래서 이 월에 있는 이 기운이 천간에 뜰 때 이 사람은 발복을 한다, 이렇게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그 월지에서 투출된 기운이 없지만 이 사주는 이 정관이라는 임수가 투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인격에는 그 관이나 살을 보는 게 좋은데 그 중에서도 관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러면 내가 나가서 벼슬을 한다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가장 귀한 기운인 정관이 이렇게 정임합이 돼서 합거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내 가장 귀한 정관이 남이 가져갔다는 얘기죠. 그러면 나는 관, 관을 제대로 쓸 수가 없는 거죠. 관이라는 게 뭐죠? 내 명예, 지위, 직업. 내 가장 귀중한 이 정관이 정임합돼 가지고 합거가 됐다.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주에서 볼 때 언젠가는 이 사람은 자기 직업, 지위 이런 것을 내려놓고 그걸 누릴 수 없는 사람이구나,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관은 그 합거가 돼서 가고 이 재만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인격의 재는 재극인 해가지고 병이죠, 병. 그래서 이 지지도 보면은 이 인격에 유금이 있어가지고 금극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재극인이 되는 겁니다. 내가 돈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할 수도 있고, 내가 돈을 그 어떻게 보면은 탐재괴인의 어떤 그런 양상을 보여주는 사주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게다가 여기 이제 식신, 식신은 이제 내가 배운 걸 가지고 식신 그 활용할 수 있지만, 이 식신은 또 여기 사유축 금의 이제 기운을 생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썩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. 게다가 여긴 또 자축 합을 해가지고 이 식신조차도 이렇게 묶입니다. 물론 이렇게 자축 합돼도 여기 또 사유축 합이 돼서 이런 식으로 이제 되다 보면은 그 지지는 청, 그 천간과 달라서 묶였다 풀리고 풀렸다 묶이고 여러 가지 그 작용을 동시에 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채용, 채용의 어떤 개념에서 보면은 이렇게 묶이는 게 더 강하겠죠. 가까운 데서 이렇게 묶기 때문에. 그래서 식신, 일하는 게 이 사람은 직업도 언젠가는 잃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자기 하고 싶은 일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이제 그런 어떤 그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 사주 원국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여기에 이제 일간의 뿌리는 좀 있습니다만은 가장 귀한 정관이 잡혔다는 거, 그 다음에 이 그 용신인 이 인이 재에 의해서 극을 당한다는 거, 이것이 가장 그 이 사주에서는 그 핸디캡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지위 명예도 뺏기고 내가 내 가진 것, 인이라는 것은 내가 공부도 되고 학문도 되고 뭐 윗사람의 도움도 되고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내 가진 것도 되는 겁니다. 그 자체도 금극목 뺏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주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그러면은 이 사주의 운은 어떻게 흘렀나 한번 보면은 해자축 수기운으로 흐릅니다. 그래서 이 인해는 관방으로 흐르는 게 제일 좋죠. 그 다음에 신유술을 해가지고 금의 기운으로 흐릅니다. 그러면은 인격의 금의 방은 이게 안 좋죠. 금극목을 하고, 그 다음에 화기운으로 흐르면은 인격의 화는 그래도 그 재를 막아주니까 그건 괜찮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데, 그러면 어렸을 때 이렇게 수기운으로 흐르면은 이 금극목 하는 게 금생수 수생목을 해서 일을 살려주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어렸을 때는 식신으로 해가지고 재와 그, 그 식신이 들어와 가지고 이 자체는 뭐 크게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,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그 나쁘다, 아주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축이 유금하고 합쳐서 금극목을 하니까 별로 그게 좋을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어렸을 때는 이 재운으로 들어오면은 공부가 그렇게 잘 안 됩니다. 재극인이 돼서 어렸을 때는 웬만하면은 인운으로 들어오는 게 좋은데, 이렇게 재와 식신으로 들어오면은 내가 어떤 일을 해서 아, 돈을 빨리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이 그 공부하는 데는 좀 안 좋기 때문에, 가장 이때가 공부할 때 아닙니까? 그런데 그렇게 그 공부에 방해가 되는 이런 기운은 좋은 게 아니다. 그리고 이십 대 때 들어오는 부분들은 이 수기운이 들어오면 금생수, 수생목에서 인을 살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건 좋습니다. 이렇게 해자축으로 흐르는 수방으로 흐르는 건 좋다. 그리고 여기 뭐 재운으로 흐르는 것은 내가 열심히 뭐 해서 돈을 벌 수 있는, 그 다음에 토생금, 토생금, 이 기토무토도 이 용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은 이 그 사십 대까지는, 이 사십 대 대운까지는 그래도 열시, 그 자기 회사에서 그 일을 하고 그 큰 그 대기업에서 그 부장까지 지내신 분입니다. 그런데 이때, 이때 이제 재운으로 흐르게 되는 거죠. 재운으로 흐르게 되면은 금극목 해가지고 여기가 일단 때리고요. 그 다음에 이 그 비견이 재를 극하고 이것도 극하고, 물론 이 그 재가 병이지만 이 자체에 인이 뜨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냥 재, 극을 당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좋습니다. 인이 떴을 때, 이 인이 떴을 때 이 재가 재극인, 이게 폐라는 얘기죠.
이게 가장 귀한 내 용신이 떴는데 그게 재극인을 당하니까 그때 패고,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냥 내가 재 하나 있으면은 그걸로 해서 내가 어떤 재물은 벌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이 지지에서 인 이런 식으로 치고 있으니까 이 자체가 뭐 좋을 게 하나도 없죠. 내 용신이 다치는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. 그리고 이 무술 이때 이제 축술 형 돼가지고 이분이 이제 부인하고도 이제 떨어져서 그 지내고요. 이 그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그, 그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막 그 여러 가지 안 해본 일이 없이 식당에서도 일을 하고 지금 주유하는 쪽에서도 일을 하고 해가지고 지금 상당히 좀 어렵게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의 사주입니다. 그래서 이때까지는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그 제대로 좀 일을 했었으나 이 운이 이런 식으로 흐르게 되면은 이 사주 자체가 내가 관을 그 합거된 사주다 보니까 명예, 지위, 직업 이런 쪽이 다 안 좋고 인 자체도 극을 당하는 이런 사주다 보니까 운이 이렇게 결정적으로 나한테 불리한 운이 올 때는 상당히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때도 화운으로 흐르면 조금 내가 괜찮아진다 하지만 이 결정적으로 이 내 용신이 떴을 때 이 금기운이 바로 치니까 칠십, 팔십 대도 크게 좋아질 부분들은 별로 없을 것이다. 그리고 이 관이 이렇게 잡혀도 보니까 이분 자식, 자녀분들도 상당히 좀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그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이다. 그래서요, 우리가 그 사주를 보면은 이 그 가장 귀한 정관이 잡히거나 그 아니면은 재가 이렇게 잡혀서 그 우리가 어떤 역할을 못할 때는 상당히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. 게다가 지지에서조차도 이렇게 내 용신을 바로 극하고 이거를 브로킹 해줄 수 있는 이 기운은 이 수기운인데 이게 또 너무 멀리 있죠. 그리고 이것도 자축합으로 잡혀 있는 상태고 이것은 또 여길 합해가지고 이걸 때리고 있고 그래서 상당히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 이제 그 우리가 참고로 일지의 축이라는 어떤 그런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삶의 어떤 그 굴곡이 좀 있습니다. 이게 액성이라고 하는데요.
그 사람이 성공을 했든 성공을 못했든 간에 힘든 역경을 딛고 일어서거나 아니면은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보통 우리가 정축일주, 을축일주, 뭐 기축일주 해가지고 이 축을 깔고 있는 사람들이 삶이 그렇게 평탄치는 않아요. 일반적으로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걸 딛고 일어나신 분들은 성공을 좀 하는 분이 많고요. 그걸 딛고 일어나지 않으면은 일생이 조금 곤곤한 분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이런 식으로 관이 잡히고 용신은 이렇게 극을 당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축을 깔고 있으면은 일생 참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정관이 잡히고 그 다음에 내 용신이 이렇게 극을 당하는 어떤 남자분의 사주를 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